이찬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트로트 아이돌 가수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에 관한 소식입니다. 우리 이찬원님 얼마 전에 삼성화재 사내 콘서트에 초대를 받아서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때 뜨거운 환호성과 함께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오는 11월 삼성화재 영업사원들을 위한 행사에 다시 한번 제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찬원에서부터 김연자, 정동원까지 삼성화재 힐링페스타 라인업 공개. 올 11월 송도 컨벤시아의 콘서트 힐링페스타를 개최합니다. 1차 라인업이 공개가 됐습니다. 우리 이찬원님, 김연자님, 남진님, 정동원님, 홍지윤 등이 참여합니다. 삼성화재가 개최하는 콘서트의 1차 라인업이 공개가 됐습니다. 19일 보험업계에 따르면 삼성화재는 오는 11월 24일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콘서트 힐링페스타를 개최합니다. 공개된 1차 라인업에는 트로트 가수 김연자, 남진, 정동원, 트로트 아이돌 가수로 유명한 우리 이찬원, 홍지윤, 박서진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비트로트 가수로는 가수 겸 배우 임창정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2차 라인업은 추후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앞서 삼성화재는 힐링페스타 개최를 예고하고 공연에 참석하기 위한 조건으로 일정 수준의 장기인보험 실적을 걸었습니다. 조건은 장기인보험 6월에서 8월 각 월 실적 20만원 또는 6월에서 8월 합산 실적 80만원입니다. 추가로 공연 티켓을 수령하는 조건은 6월에서 8월 합산 실적 150만원을 제시했습니다. 각월 실적은 6월 30만원, 7월 40만원, 8월 50만원입니다. 여러분과는 상관없는 얘기입니다. 삼성화재에서 영업을 하는 영업사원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삼성화재에 다니는 우리 찬스 여러분들 열심히 하셔서 이번 공연에 꼭 참여하셔서 우리 이찬원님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찬원님 지난 삼성화재 공연에서 너무 많은 사랑과 함께 폭발적인 사랑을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이찬원님 공연 축하하면서 오늘 하루 이찬원님 최고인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찬원!
이찬원!
지금 우리 엄마들이 얼마나 지금 더 자랑스럽겠어요, 그죠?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예의 바른 청년하고 소개를 전해드렸는데요. 제 질문지를 벌써 대답을 다 해버렸어.
왜요?
와갖고 인사도 다 해주시고 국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셨는데 팬분들이 아마 또 가장 기다리는 말씀은 찬원 씨의 근황이 아닐까 싶어요.
네네. 네.
이렇게 무대 많이 그리웠을 것 같은데 많은 분들 보니까 오늘 기분이 어때요?
네네. 그럼요. 사실 이제 요즘 이제 코로나 제재가 많이 완화가 되어서 야외 공연을 많이 하고 있는데 특히 제 고향 이쪽으로 오면 굉장히 또 설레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요.
특히나 이제 제가 대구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이곳 성주에서 여러분들 만나 뵈면 굉장히 또 행복한데 특히나 또 코로나가 풀리고 성주는 제가 또 처음으로 방문을 하기 때문에 더욱더 뜻깊고 의미가 남다르지 않나 싶은데요. 성주에서 좀 자주 불러주시면 저도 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앞에 군수님하고 국회의원님하고 의원님들 찬원 씨 보려고 다 계시잖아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묻어가기 나도 대구에서 왔어, 찬원 씨.
<laughs>
<laughs> 그래요. 더욱더 막 반가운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계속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코로나 코로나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요즘에 다시 조금 염려하기도 있고 그런 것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도 조금 더 찬원 씨의 힘참으로 응원 한번 주시고 제가 인터뷰 계속하는 것보다 노래 더 듣는 게 좋죠?
네. 네.
그래요.
<laughs> 네네.
한 번 더 힘 실어주시고 노래 이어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특히나 우리 또 성주 국민들 정말 코로나로 힘든 상황에서 2년 반 동안 우리 정말 열심히 잘 이겨내지 않았습니까? 지금 다시 코로나가 조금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이 코로나도 끝까지 여러분들 힘내서 꼭 종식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성주 국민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찬원 씨 노래 계속 이어갈까요?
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 하나로 충분해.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너 하나로 충분해.
지금 우리 엄마들이 얼마나 지금 더 자랑스럽겠어요, 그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예의 바른 청년하고 소개를 전해드렸는데요. 제 질문지를 벌써 대답을 다 해버렸어.
왜요?
와갖고 인사도 다 해주시고 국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셨는데 팬분들이 아마 또 가장 기다리는 말씀은 찬원 씨의 근황이 아닐까 싶어요.
네네. 네.
이렇게 무대 많이 그리웠을 것 같은데 많은 분들 보니까 오늘 기분이 어때요?
네네. 그럼요. 사실 이제 요즘 이제 코로나 제재가 많이 완화가 되어서 야외 공연을 많이 하고 있는데 특히 제 고향 이쪽으로 오면 굉장히 또 설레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요.
특히나 이제 제가 대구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이곳 성주에서 여러분들 만나 뵈면 굉장히 또 행복한데 특히나 또 코로나가 풀리고 성주는 제가 또 처음으로 방문을 하기 때문에 더욱더 뜻깊고 의미가 남다르지 않나 싶은데요. 성주에서 좀 자주 불러주시면 저도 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앞에 군수님하고 국회의원님하고 의원님들 찬원 씨 보려고 다 계시잖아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묻어가기 나도 대구에서 왔어, 찬원 씨.
<laughs>
<laughs> 그래요. 더욱더 막 반가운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계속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코로나 코로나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요즘에 다시 조금 염려하기도 있고 그런 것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도 조금 더 찬원 씨의 힘참으로 응원 한번 주시고 제가 인터뷰 계속하는 것보다 노래 더 듣는 게 좋죠?
네. 네.
그래요.
<laughs> 네네.
한 번 더 힘 실어주시고 노래 이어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특히나 우리 또 성주 국민들 정말 코로나로 힘든 상황에서 2년 반 동안 우리 정말 열심히 잘 이겨내지 않았습니까? 지금 다시 코로나가 조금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이 코로나도 끝까지 여러분들 힘내서 꼭 종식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성주 국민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찬원 씨 노래 계속 이어갈까요?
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지금 우리 엄마들이 얼마나 지금 더 자랑스럽겠어요, 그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예의 바른 청년하고 소개를 전해드렸는데요. 제 질문지를 벌써 대답을 다 해버렸어.
왜요?
와갖고 인사도 다 해주시고 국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셨는데 팬분들이 아마 또 가장 기다리는 말씀은 찬원 씨의 근황이 아닐까 싶어요.
네네. 네.
이렇게 무대 많이 그리웠을 것 같은데 많은 분들 보니까 오늘 기분이 어때요?
네네. 그럼요. 사실 이제 요즘 이제 코로나 제재가 많이 완화가 되어서 야외 공연을 많이 하고 있는데 특히 제 고향 이쪽으로 오면 굉장히 또 설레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요.
특히나 이제 제가 대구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이곳 성주에서 여러분들 만나 뵈면 굉장히 또 행복한데 특히나 또 코로나가 풀리고 성주는 제가 또 처음으로 방문을 하기 때문에 더욱더 뜻깊고 의미가 남다르지 않나 싶은데요.
그러니까.
성주에서 좀 자주 불러주시면 저도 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앞에 군수님하고 국회의원님하고 의원님들 찬원 씨 보려고 다 계시잖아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너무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묻어가기 나도 대구에서 왔어, 찬원 씨.
<laughs>
<laughs> 그래요. 더욱더 막 반가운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계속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코로나 코로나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요즘에 다시 조금 염려하기도 있고 그런 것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도 조금 더 찬원 씨의 힘참으로 응원 한번 주시고 제가 인터뷰 계속하는 것보다 노래 더 듣는 게 좋죠?
네. 네.
그래요.
<laughs> 네네.
한 번 더 힘 실어주시고 노래 이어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특히나 우리 또 성주 국민들 정말 코로나로 힘든 상황에서 2년 반 동안 우리 정말 열심히 잘 이겨내지 않았습니까? 지금 다시 코로나가 조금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이 코로나도 끝까지 여러분들 힘내서 꼭 종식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성주 국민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찬원 씨 노래 계속 이어갈까요?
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하늘 너 하나로 충분해.
지금 우리 엄마들이 얼마나 지금 더 자랑스럽겠어요, 그죠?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예의 바른 청년하고 소개를 전해드렸는데요. 제 질문지를 벌써 대답을 다 해버렸어.
왜요?
와갖고 인사도 다 해주시고 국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해주셨는데 팬분들이 아마 또 가장 기다리는 말씀은 찬원 씨의 근황이 아닐까 싶어요.
네네. 네.
이렇게 무대 많이 그리웠을 것 같은데 많은 분들 보니까 오늘 기분이 어때요?
네네. 그럼요. 사실 이제 요즘 이제 코로나 제재가 많이 완화가 되어서 야외 공연을 많이 하고 있는데 특히 제 고향 이쪽으로 오면 굉장히 또 설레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요.